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87보다 작다고 한다. 이와 같은 수 중에서 가장 큰 세 자연수를 구하시오. 자, 연속하는 세 자연수를 우리는 놓는 방법이 있었지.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가운데 수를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x보다 하나 작은 수 x-1, 그 다음 하나 큰 수 x 플러스 1, 이렇게 연속하는 세 자연수를 이렇게 놓고 식을 세우면 되는 거지. 그러면 세 자연수의 합이 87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x-1 플러스 x 플러스 x 플러스 1이 87보다 작다. 자, 이거 풀면 1, 마이너스 1, 1 사라지니까 3x가 87이고 x는 3, 2, 6, 3, 9, 27. X는 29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 그 중에서 가장 큰 세 자리 자연수니까 x가 몇이 돼야 되니? X가 28이 돼야 되는 거야. 이거 쓰고 이렇게만 쓰고 끝나면 감점이지. X가 28이면 x-1은 27, x는 28, x 플러스 1은 29. 그래서 답에다가는 어떻게 써야 되지? 세 자연수는 이거를 반드시 써줘야 돼. x는 28만 쓰고 끝나면 안 돼. 세 자연수는 하나 작은 수 27, x 28, 29. 이게 정답이 되는 거지. 그 다음 이번에는 연속하는 두 짝수가 있대. 자, 세 자연수와 짝수의 차이는 뭔지 한번 볼게. 작은 수의 3배에서 7을 뺀 값은 큰 수의 2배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연속하는 두 짝수를 우리는 뭘로 두니? X하고 짝수니까 2 차이가 나는 거지. X 플러스 2로 두는 거지. 연속하는 두 짝수나 연속하는 두 홀수는 이렇게 두는 거지. 그럼 작은 수의 3배에서 7을 뺀 값 몇 가지 식을 세우면 작은 수의 2배, 2, 작은 수의 3배, 3x에서 7을 뺀 값은 큰 수의 2배, 큰 수 2배의 x 플러스 2, 큰 수의 2배보다 얘가 이거의 2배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한 거지. 자, 이거를 풀면 3x 마이너스 7, 2x 플러스 4 넘기면 x는 넘어가면 몇보다 커야 되니? 11보다 큰 뭐야? 짝수여야 되니까 x는 11, 11보다 큰 짝수. 그러면 x가 뭐가 돼? 11이라고 그러면 절대 안 되지. x는 12가 돼야 되는 거지. 왜? 가장 작은 두 짝수니까 이때는 12, 14, 16 쭉쭉쭉쭉 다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작으려면 x는 10이지. 그래서 두 짝수는 이제 12만 쓰면 안 되고 두 짝수는 뭐였어? x가 12이면 x 플러스 2 값도 구해주면 14. 답은 얘가 되는 거야. 그 다음 자, 재훈이는 국어, 수학, 영어 시험에서 각각 86점, 93점, 90점을 받았대. 과학을 포함한 네 과목의 평균 점수가 90점 이상이 되려면 과학 시험에서 몇 점 이상 받아야 하는지 구하세요. 자, 과학 시험에서의 점수가 X점이 되겠지. 과학 점수 X점. 그럼 평균 구하는 식은 자료의 개수 분의 자료의 합이니까 86 더하기 93 더하기 90 더하기 과학까지 하면 X. 이게 몇 점 이상? 90점 이상을 받아야 되는 거지. 90점 이상. 자, 이거를 풀면 양변에 4를 곱하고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되는 거지. 자, 86 더하기 93 하면 9. 그 다음에 179. 그 다음에 일단 90을 다시 더하면 9, 6, 269. 자, 269. 그러면 X 플러스 269는 4, 9, 36, 360. 아이고. 360, X는 자, 360에서 269를 빼면 91. 자, 그러면 이렇게 답 써놓으면 또 안 된다 그랬지? X는 91 이상이니까 과학 점수 몇 점 이상 받으면 된다고 답에다가는 91점 이렇게 따로 답을 한 번 더 써줘야 돼. 그 다음 민수는 두 번의 달리기. 자, 두 번의 달리기 100m. 100m 달리기 대회에서 각각 12.3초, 13.4초의 기록이 나왔다. 세 번째 대회까지의 평균 기록이 13초 이내, 13초 이내, 13초다 작거나 같다.
세 번째 대회에서 몇 초 이내에 들어와야 합니까? 이거지? 그럼 자, 세 번째 대회의 기록. 세 번째 대회의 기록을 X초라고 하는 거지. 세 번째 대회의 기록. 자, 세 번째 대회 기록이 X초가 되면, 자, 얘도 평균을 내면 총 몇 번? 세 번. 몇? 12.3 플러스 13.4 플러스 X가 몇 초 이내? 13초 이내지. 자, 그럼 양변에 3을 곱하고 얘네 더하면 얘는 25.7 플러스 X, 얘는 39. X는 자, 39에서 25.7 못 빼는 사람 봤습니다. 여기 점 있으니까 점에 맞춰서 25.7을 빼면 8, 0, 3, 8에서 5 빼면 3, 자, 3에서 2 빼면 13.3이 되는 거지. 13.x가 13.3 2 하면 되는 거니까 13.3보다 작으면 되는 거니까 답에다가는 13.3초라고 쓰면 되는 거지. 그 다음 자, 한 자루에 800원인 펜, 한 자루에 600원인 색연필을 합하여 모두 10자루를 사려고 할 때 전체 가격이 7,000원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할 때 펜은 최대 몇 자루를 살 수 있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펜의 개수가 X라고 하면 색연필의 개수는 뭐가 되니? 전체 10자루니까 10자루에서 펜을 뺀 거니까 이게 되는 거지. 자, 그럼 펜 X 자루의 가격은 한 자루에 800원이야. 펜 X 자루의 가격은 800X고 플러스 색연필 한 자루에 600원인 색연필을 10-X 자루의 가격은 600 가로 10-X. 이게 얼마야? 7,000원 이하가 되게 한다고 했지? 자, 이거 풀기 전에 먼저 각 변을 몇으로? 100으로, 100으로, 100으로 나누고 시작. 그러면 자, 8x 전개 플러스 60 아이고 8x 플러스 60 마이너스 6x는 70. 두 개 더하면 2x. 자, 60 넘어가면 마이너스 60 빼면 10. X는 몇 이하? 5 이하. 그래서 최대 몇 자루까지 살 수 있다고? 5자루까지 살 수 있지. 그 다음 3-1번. 한 개에 1,000원인 사과, 한 개에 1,000원인 사과, 한 개에 1,500원인 배를 합하여 13개를 넣은 과일 바구니를 만들려고 한데 바구니만의 가격이 5,000원일 때 전체 가격이 2,000원을 넘지 않으려면 배는 최대 몇 개까지 구입할 수 있는지 구하시오. 자, 그럼 배의 개수가 뭐가 되니? 배의 개수가 X면 사과는 전체 몇 개? 13개. 13-x. 자, 그러면 전체 이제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돈을 한번 계산해 보면 배 한 개에 1,000원인 사과, 그러면 사과의 가격은 1,000 가로 13-x 플러스 한 개 1,500원인 배 몇 개? X개. 여기다가 누구도 더해야 돼? 바구니 값도 더해야 되는 거지. 바구니 5,000원. 이 전체를 합친 가격이 2만 원을 넘지 않는다라는 말은 이 가격이 2만 원 이하이어야 된다. 넘지 않는다. 이거 조심. 자, 그러면 여기도 다 몇으로? 100으로 약분, 100으로 나눠주는 거지. 약분이 아니라 100으로 나눠줘, 양변을. 그 다음 계산을 하면, 자, 10 곱하기 13은 130 마이너스 10x 플러스 15x 플러스 52, 200이 되지. 자, 이거 하면 5x 130하고 50 더하면 180 넘어가면 마이너스 돼서 20, x는 4 이하. 그러니까 답에다가는 무엇을 써줘야 된다? 4개. 반드시 요거를 한 번 더 써줘야 돼. 서술에 나오면 여기까지만 쓰면 감점받아. 그 다음, 자, 기본요금이, 이 문제 중요하지. 기본요금이 32,000원인 어떤 휴대전화 요금제에 가입을 하면 250메가의 데이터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250메가바이트 초과하는 데이터에 한해서는 1메가바이트당 100원의 요금을 내야 한다. 이 부분. 이 요금제에 가입했을 때 요금이 45,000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데이터는 최대 몇 메가바이트까지 사용할 수 있는지 구하세요. 추가되는 다른 요금은 없습니다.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X로 잡아야 될 게 뭐니? 자, 데이터를 X 메가바이트. 자, 우리가 데이터를 최대 몇 메가바이트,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 이게 바로 X 메가바이트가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여기서 요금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얘는 뭐야? 기본 요금에다가 기본 요금 더하기 추가한 요금이, 추가 요금이 얼마? 총 금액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잖아. 자, 그러면 기본 요금이 얼마였어? 32,000원이고 32,000원 더하기, 자, 이제 추가 요금 구하는 게 중요한데, 우리 추가 요금이 뭐였어? 처음 250메가까지는 돈을 안 내는데 250메가 초과할 때에는 1메가당 100원을 더 내는 거지. 이 부분이 이제 뭐야? 추가 요금이 되는 거지. 그럼 이 부분을 어떻게 표현할 거냐고. 잘 생각해봐. 250메가까지는 돈을 안 내지만 251, 내가 X가 251이었다 봐. 그러면 뭐가 돼? 추가 요금은 1메가 곱하기 100이 되는 거지. 그럼 252메가였다 봐. 그러면 이게 X가 252메가였다 봐. 그러면 2 곱하기 100원이 되는 거지. 그럼 251, 251을 X에 대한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겠지. 전체 우리가 사용한 데이터의 양은 X지. 그 중에서 250메가는 돈을 안 내지. 32,000원에 포함됐으니까 얘는 X에서 250을 뺀 거만큼만 돈을 지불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X에서 250 뺀 것만큼만, X 마이너스 250을 뺀 것만큼만. 그게 얼마? 1메가당 100원의 요금을 지불한다고 했잖아. 그게 총 금액 45,000원 이하가 된다고 그랬지. 자, 그래서 얘를 보면 지금 이제 요것만 풀어주면 되는데 이 식에서 요 부분이 엄청 중요한 거니까 요 표현을 꼭 잊으면 안 되고, 이제 풀어보면 이거 양변 또 뭘로 나누니? 100으로 양변을 나누고 시작을 해보자. 100으로 나누면 320 플러스 x 마이너스 250이 450이 되는 거지. 그러면 x 하면 320에서 250을 빼면 70, 넘어가서 빼기 70 하면 450 빼기 마이너스 70 하면은 380, x가 380 이하여야 되니까 답은 380 메가바이트가 되는 거지. 그 다음 똑같은 문제. 어느 공원의 입장료는 10명까지는 1인당 3,000원이고 10명을 초과하면 초과된 사람의 입장료는 1인당 2,000원이라고 한대. 55,000원으로 이 공원에 입장할 수 있는 최대 인원수를 구하여라. 이 최대 인원수가 뭐가 되니? X가 되지. X명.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10명까지는 1인당 얼마? 3,000원이라고 했으니까 뭐야? 10명 무조건 10명을 초과한 거니까 10명까지의 요금은 10 곱하기 3,000원 플러스 그 다음 2,000원을 내야 되는 인원은 누구부터야? 10명보다 많아진 거지? 그럼 전체 X명 중에서 10명까지는 3,000원 내고 그 다음은 10명보다 많은 수부터는 2,000원을 낸다는 거지. 그래서 아까랑 똑같은 표현 요거 나온 거야. 그게 5,500원 이하가 되게 해야 되는 거지. 자, 그럼 여기도 뭐 하면 되니? 여기도 1,000으로 나누고 시작하면 되겠다. 여기 1,000, 너도 1,000, 너도 1,000으로 나누면 남은 거 여기 10 곱하기 3은 30 플러스 2x 마이너스 20 하면 55. 2x 너랑 너랑 하면 10 넘어가면 45. X는 2분의 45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지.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근데 이게 사람의 인원수니까 답이 2분의 45라고 쓰면 안 되지. 20, 얘 하면은 22.5잖아. 사람이 22.5명이 될 수는 없잖아. 22.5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여기서는 뭐 해야 돼? 답이 23명이라고 하면 안 되고 22명. 이럴 때는 소수로 다 써줄 수는 없어. 자, 여기까지.